버스 타고 부산 가는 중입니다. 내일 다행히 시댁네 가족분들 중에 결혼식이 있어서 거기 참석하려고 하는데 저희는 멀지 않고 하루 좀 일찍 가서 놀다가 내일 결혼식을 가려고 합니다. 한숨 자고 일어났거든요. 그런데 부산 다 야장 맛집을 찾아놨고 터미널 도착을 했는데 비가 옵니다. 쪽으로 걸어갑니다. 이렇게 저 끝에 쪽인데 좀 걱정이 되네. 어제 전화했을 때 1시에 연다고는 하셨거든요.
간판이 근데 훌륭한데?
<laughs> 근데 문 닫은 것 같아.
저 정도면 맛집이다. 여기 안 열었어.
열었어? 어? 아, 진짜로?
안 열었잖아.
안 열었어? 아, 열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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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요 집이야.
잠깐 봐봐. 할매집 가려고 했는데 문을 안 열어서 남궁구로 갑니다. 여기로 저희를 환영해 주시는 곳으로. <laughs> 이렇게 나가면은 짜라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산에 왔으니까 후레쉬 시켰다가 또 대선으로 바꿨습니다. 비가 와서 걱정했는데 오히려 좋아요.
추워.
운치 있어서. 기본 안주는 이렇게 나오고요. 우와, 뭐가 또 많이 났네. 또 나온다. <laughs> 아, 또 나요? 한잔할까요? 짠!
어, 계속?
이거 마늘종 진짜 맛있어.
끝이야.
끝이야?
이거 그냥 끝이야.
이거 공채인가? 마늘종 맛있지? 마늘종 먹어봐. 이게 끝이야?
아니, 끝이야. 이거 끝이야.
나 이게 더 맛있나? 끝까지 아니야. 이게 끝이야. 지금 제 one pick은 이거예요. 이거 완전 맛있음. 명훈이 one pick은 이거래요. 끝이래요, 끝. 명훈 이거 좋아하겠다, 뜨거운.
응, 나도.
자, Good! 근데 이거 딱 아신다. 술 주고 반찬 있으니까 술 먹고 있어. <laughs> 이거만 소주 2병 각이지.
아,
상관없으니까 오히려 좋다.
근데 이 시간에 누가
<laughs> 나 이거 너무 맛있어. 우리 소라 이런 거. 이게 전화했는데
내가 본 거지. 맛있어. 마늘종이 아니다, 또.
<laughs> 내가 다 먹었나 봐.
뭘 먹으러 간 거야?
<laughs> 나 다 먹었어.
마늘종인가? 아니,
아니야. 등대랑 마늘종 느낌 완전 달라. 마늘종이 더 맛있어. 이거 다 먹고 이만 더 달라. 오, 약간. 오, 전복도.
서비스.
<laughs> 아, 맛있겠다. 어머머머머머, 이거 살아있는 거 봐. 와, 전복도 살아있다. 와.
다 살아지고.
어, 맛있겠다.
그냥 먹어도 되는데.
아, 혹시 거슬릴까봐.
응.
아. 이 소스 찍어 먹으면 되는 거죠?
여기 찍어 먹어도 되고, 이걸 찍어 먹어도 또 요거도 찍어 먹으면 찍어 싸먹는 것이다.
네. 아, 기름장, 기름장. 음.
네.
<laughs> 이건 내 편이죠?
네,
<laughs>
이건 회가 없는 거라서 껍질만 익으면 먹거든.
아, 그래요?
이건 껍질 질기니까는 익히는 거야.
바다전어도 회를 먹어요? 회로? 아, 그래요?
이거는 그냥 칼 회 맛이 없어.
원래 작은 게 맛있어. 회로 먹으려면은.
자, 이거 다 익었으면 그냥 찍어 먹으면 끓여 먹으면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이거 일단 이거 먹고 이것도 먹고.
먹어요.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 먹고 이거.
와, 맛있다.
이거는 양념장 마시고.
응. 응, 아, 그래, 그래, 이거 먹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어요.
응.
이거 우리 거
응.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응.
응, 이건 요거 먹어도 상관없어.
네.
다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여가지고 원래는.
응. 맛이 이거 이렇게 이거.
네.
유후, 너무 좋아요. 쌈 싸 먹을래 이제. 이모 이거 뭐야? 깻잎이에요?
그거는 방아. 소위 말하는 고수.
아, 고수요?
고수.
고수가 또
오.
아.
그런 저거라.
오.
근데 고수 맛은 좀 알아 틀려.
어.
부산 사람들 그 방아라고 즐겨 찾는 거.
맛있다.
맛있다.
응. 맛있다. 이거 어제 먹어보고 싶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
가야죠.
어. 아, 맛있다.
나는 김이야.
이거 뭐가 향 이거 독특하니 맛있다.
생강.
이거 뼈인가? 이거 뼈? 원래 장어 뼈가 튀겨가지고 먹는 거 알지?
먹어도 돼. 맞아, 맞아. 바짝 구워가지고. 이거. 당 있네요.
맛있다. 뭐야, 이거. 이 조합 good이다. 살짝만 껴.
맥주?
네.
고수 김치통도 들고
아, 요거랑.
김치.
아, 그냥 먹으면 맛있다.
담백해.
응.
그 민물하고 달라.
응.
그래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아, 맛있네. 이거 살짝만 찍어서 먹어야 돼. 이거 본연의 맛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옛날부터 소주는 두껍이잖아. 감당.
이거 너무 익으면 질겨서 맛이 없거든.
전복이요?
어, 전복.
응. 바로 먹을게요.
바로 먹어.
아, 너무 맛있어. 그냥 내 스타일.
아, 좋습니다.
아까 먹었잖아요. 이라고 하는데 그걸 이야기하는 거 아, 그건 알겠다. 그건 이해한다. 그러면 그대로 일만 해봐. 이거 내가 너 다쳐 알 테니까. 자, 여러분.
지느러미.
이 부분을 잘라야 됩니다. 이 부분.
아, 어디요?
이 부분.
아, 네, 잘라주세요.
이게 지금 덜 익어가지고요. 그럼 이거는 한 번에 퉁퉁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얼굴 가려져서 퓨어한 모습. 이해돼?
뼈 먹어볼게요.
뒤엔 너무 하얗다.
너가 말한 딱 그건데? 바삭바삭하게.
맞아, 바삭하네.
맛있다.
내뱉지 않을 뿐이지. 11상대.
여기서 더 먹진 않을 거예요. 저희 지금 낮이어가지고 시간. 사진 찍으러 가고 또 저녁에 또 먹어야 되고 내일은 또 중요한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가면 안 되거든요.
왜 안 돼요? 하면 이게 이래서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있고 마케팅 해주면 이거에 대해서 마케팅하면 그 가지고 다니는 책들이 있어.
그치?
근데
아, 너무 좋다. 이게 사는 것이. 아, 술이 없구나.
그걸 다 먹었어. 할 수 있어.
아, 내가 이렇게 안 해.
또 껴보고 저것도 껴보고 이거 했는데 그게 난 이게 안 어울렸어.
난 다 어울렸어.
내가 그게 안 어울렸어. 둘 다 금이랑 그게.
이렇게 하지 마. 욕하는 거 같잖아.
아니 약속한다고 너랑.
그러니까 오케이. Promise you. 아. 맛있긴 한데 저 옥수수 별로 안 좋아했어. 근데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아가지고 이게 안 담기네. 나 이거 운치가 되게 좋은데.
이건 그러니까 눈으로 담아야지 것 같아.
오, 웬열. 되게 F같이 얘기하네.
이게 안 되나?
너 이름 뭐니? 이름 뭐야? 리치? 아, 싸나요? <laughs> 이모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자, 아직.
우산 필까요? 아직이요? 너무 좋아요. 남궁입니다. 길을 뚫고 또 호다다닥. 장어 먹고 택시 타고 이동 중입니다. 이제 산지로 가야 돼. 아니, 저 포토 보내줄 수도 있어.
이를 비추는 화면을 보여야 돼.
이거 카메라 요거 그래.
아니 근데 우리가 이거
아니 이거 옛날 봤어.
아이고.
난 이거 내가 이거 찍은 거야? 하나, 하나, 둘. 어, 나
너 나가도 돼. 아!
그다음에 알지? 아, 비싼 거. <laughs> 저기 맞아. 하나, 둘, 셋. 아, 이게 더 낫다. 그치?
난 이거.
이게 더 이거랑 선크림 하나 있고 이거 하나 하고 이거
그리고 어제 두 개 이거 있어. 그럼 기타 두 개 먹으면 된다. 응. 에어드랍으로.
이렇게 키링까지 완료가 돼가지고 마무리가 됐으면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지가 귀여워요. 제 얼굴이. 연산역 내려서 저희 캐리어 샀습니다. 아까 맡겨놨거든요. 연산역에는 코인락커가 2개가 있습니다. 저희 출구가 17분까지 있대요. 추가 요금 나와요?
1,000원, 1,000원.
1,000원 내세요. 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비가 엄청 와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2층으로 올라갑니다. 가격은 좀 비싸요. 근데 여기서 볼 때 이게 맛있어 보이네. 여기가 뚫려가지고 잘해야 돼요.
내가 시려요.
잡히면 큰일 나. 계산.
감사합니다. 머리는 따로 드셔.
네, 색깔 자요. 맛있어 보인다, 미역국. 들깨 미역국 같은데?
센치 먹는 거야. 와, 이거 달달한 맛있다, 이거.
아, 이거 미역국 맛있는데?
이게 새우다.
아, 좋다. 다음에 들깨 넣고 미역국 한번 해봐야겠다. 먹어볼게요.
속이 딱 느낌이 든다.
왜?
그냥 깨는 거
아, 맞아. 별로 안 짜고 맛있다. 맛있지? 그냥 바로. 어?
이 정도 먹기 싫다 이거야. 달달하이.
내가 큰 거.
여기 초장이 없었는데.
나 초장 없어. 맛있다.
울릉도 간대?
와, 좋겠다.
물머리? 물 먹어.
독도?
울릉도.
울릉도까지 가면 독도도 가지 않나 원래?
뭐 그렇기는 한데.
아, 독도는 진짜 한번 가보고 싶긴 해. 3대가 덕을 쌓아야 된대잖아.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채 샐러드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네. 우와. 자, 준비해볼까요? 짜자잔. 볼락회입니다. 저도 처음 먹어봐요, 볼락회. 볼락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 진짜 맛있어. 그냥 먹어봐. 그냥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안
아니, 식감이랑 얇은 게 되게 뭐야? 진짜 맛있다.
깨끗이 전어 같은 건데 부드러워.
제가 좋아하는 쌈들이 아주 그냥, 와, 이거 딱 그냥 나를 위해 만든 한상이다, 이거. 막장에다가 된장 막장에 미역국에, 응? 묵은지에 다시마에, 아, 삼배추다 한 장 한 장. 자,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알아서 하세요. 그냥
미쳐버려, 미쳐버려. <laughs> 짠!
약간 맛없어 보인다.
먹어볼게요. 아, 이거 무조건 추천인데?
회 얹고요.
하나도 안 보여요.
말만 들어가요? 요거를 돌돌 말아서 참기름장에다가 찍어서 먹어요.
그 다음에는 초밥을 해 먹어야지. 초밥 올라갑니다, 초밥.
이 야채 샐러드.
묵은지에. 잠시만요, 잠시만요. 진짜 맛있어, 이거. 짠! 이거 장이 진짜 맛있어. 이거는 근데
다음 코스 나왔습니다.
아,
새우밥은 비벼서 드시기만 하면 돼요.
아, 네.
근데 뭐야? 우와, 새우밥?
음.
이게?
볼락구이, 볼락구이.
볼락구이? 볼락, 얘가 볼락이구나. 되게 못생겼다, 얘.
회 같죠?
아, 여기 소스 괜찮다. 근데 이 볼락 이 회가 회 자체가 맛있어가지고 나 이 쌈조합이 너무 좋아.
한 살 더. 한 살 더 해.
아, 여기는 진짜 회 좋아하는 사람들 무조건 데리고 오고 싶다.
하지만 한
뭐 어른들 오셔도 여기 좋을 것 같아. 아, 명 반씩 줘. 왜냐면 한 쌈당 한 잔씩 먹으면은 <laughs> 우리 내 결혼식 못 가. 와, 이거 맛있겠다.
이렇게 해리 먹기 편하게.
양념이 돼 있어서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그 생선 맛이 아니야.
간장 양념이잖아. 간장 베이스.
더 약간
내가 생각했던 맛이야. 이거 때문에. 약간 맛있어, 맛있어.
어때? 아, 부산 여행.
난 상황 좋아. 근데 이거 네. 그냥 해야지. 그냥 더 해야지. 우리가 지금은 아주머니랑 먹어.
아, 그건 안 되죠.
안 먹었어. 그 연도들이다. 우리가 거쳐서 준비할 때 그냥 이런 경우들이 나오는 거야.
맞춰야 돼.
그러니까 우리랑은
그
그냥 싫어하는 건데 일단은 형
조금씩 조금씩. 이거 먹고 끝내야 돼. 한 번 마실까? 뭐
하나 더 먹자고? 오늘 6병 먹는 거야.
아니, 애매하잖아. 아니야?
어떻게 생각해? <laughs>
아, 네네. 아니, 괜찮습니다. 큰일 뻔했네. 아, 근데 만약에 고민하고 있는데 매운탕 그럴까 하면 네, 그렇게 소스만 <laughs> 각이었지, 각이었지. 아, 너무 행복하다. 행복 어디 없어. 바로 네 옆에 있어. 자식아 나한테 잘하라고.
나 진짜로 아무리 생각을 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나 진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
표정.
가정
매운탕이 나와서 어쩔 수 없이 한 병 다!
물론 이 친구들이 내가 이런 모습이 좋아서 걔가 그나마 듬직하지.
아니, 그냥 그 뭐야 이거? <laughs>
콩 손잡이인가? 콩 손잡이? 이게 바빴어 이거.
근데 어쨌든 작은 엄마 얘기하면은 아, 거기도 하고 약간 이러면서 약간
라는 게 느낌이 매년 뭐야.
막잔이다?
응. 근데 6병에 맥주 2개 이건 많이 먹었지. 이런데 나왔어 나왔어.
이제 나가야 됩니다. 아니요.
누구?
그 저번에 오늘은 영식땡 신청을 해야 돼서 아무로 해버립니다. 오카웨딩으로 아무로. 이거 신랑 신부가 이렇게 이렇게 맞는지. 거친 옷들은 조금 짧다. 결혼식 잘 갔다 왔고 바로 버스 타고 서울 가려고 합니다. 집 가서 빨리 쉬려고요. 어제 하루 종일 너무 놀아가지고 힘듭니다. 지금 프리미엄 탔거든요, 버스는. 이게 되게 좋아요. 누워서 갈 수 있어요. 네.